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세종교육 에, 전문이신 예, 임전수 전 교육정책국장님을 찾아뵙거든요. 예, 이번에 출판 기념회를 하셨는, 하신다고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?
예, 안녕하세요. 어, 임전수입니다. 저는 어, 세종교육청 교육정책국장으로 작년에 퇴임을 했습니다. 지금은 세종 민주교육혁신포럼 대표로 어, 일하고 있고 세종교육혁신을 위해 시민들과 함께 연구하고 발전 방안 등을 구성하고 있습니다. 제가 십이월 육일 임전수와 세종교육이라는 책을 출간합니다. 이 책에는 지난 십 년 최기준 장관님 그리고 시민들 그리고 선생님들과 함께 세종교육을 일궈온 역사와 성찰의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. 또한 앞으로 십 년 세종교육의 미래 발전 방안도 함께 엮었습니다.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교사이고 교육행정가로서 지난 삼십여 년의 열-, 여정을 한 권의 책에 담았습니다. 바쁘신 일정에도 꼭 오셔서 함께 해주신다면 앞으로 세종교육을 밝히는, 미래를 밝히는 네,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